주민들의 참여로 계속되는 마포구 효도밥상, 그간 후원이 끊이지 않았는데요. 지난 십사일에도 후원은 계속됐습니다. 서울신용보증재단 마포지점과 농협은행 공덕역지점, 주식회사 다림바이오텍 정종섭 회장이 후원금을 기탁하며 따뜻한 마음을 나누고자 했는데요. 자세한 소식 전해드립니다. 지난 십사일 마포구청에서 주민참여 효도밥상에 대한 후원금 기탁식이 진행됐습니다. 서울신용보증재단 마포지점과 농협은행 공덕역지점, 주식회사 다림바이오텍 정종섭 회장이 각각 백만 원, 쌀 삼백육십 킬로그램, 천만 원을 기탁했습니다. 이 자리에는 박강수 마포구청장을 포함해 이홍주 마포복지재단 이사장, 관계자 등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됐습니다. 이날 전해진 따뜻한 마음을 통해 더 많은 어르신이 양질의 식사를 제공받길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이세중입니다. 더 많은 뉴스와 마포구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화면 오른쪽을 눌러서 구독해보시기 바랍니다. 또 좋아요와 알림 설정을 하시면 다양한 소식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항상 저희 마포투데이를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